오케이.
제가 이제 더 알고 싶은 거는 기본적인
네.
운영이.
운영이요. 카즈미 이렇게 싸울 때 보통 어떻게 싸우는지. 그러니까 샤오유는 그 아밥 LK 하면서 거리 재다가 막 이렇게 횡 치면서 오른발 하거나 횡 치면서 주전차 하거나 막 그러잖아요.
네.
하단 조금씩 긁고.
네.
이제 카즈미는 어떻게 적이랑 거리 두면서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그거 좀 알고 싶어요.
카즈미는 이 정도 거리에서 달려가면서 오른손 하면 이렇게 공참손이 나가거든요?
네. 뭐야 이거 아바밥이에요 설마?
네.
아, 이거 싫어요.
Goddamn! 아!
아, 어쩔 수 없는데.
저 망할 아바밥이 여기서도
근데 이건 써야 되는데.
여기서도 아바밥이 아! 퍼킹!
써님, 샤오는 이런 아바바 command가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데, 얘는 이게 주력이라고 보셔야 돼요.
뭐라고요?
원래 클라도 할 생각 있냐고 물어봤는데 번너클 너무 싫어서 안 한댔어. 근데 이거 빼고 해도 돼요, 근데.
안 돼. 아, no, no. 왜 내가 하려는 건 다 아바밥이 있는 거야.
근데 이거 빼고 해도 되는데, 수환이.
안 돼.
근데 그거 있잖아.
아, 이거 하라다의 저주야.
<laughs> 뭐야?
아.
공존할 수 없는 운명인 것이에요 라고 저 카즈미가 말을 하네요.
<laughs>
어쩜 우린 공존할 수 없는 운명일까?
잘 나왔나요?
지렸다. 지렸다. 아바밥을 이렇게까지 혐오할 줄이야.
근세이야 별로 쓸 일 없어요?
쓰면 좋긴 한데, 어려우면 안 써도 돼요, 근데 솔직히.
네. 아니, 네.
근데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써야 되긴 하죠.
아니 근세이, 아, 올라가면 써야 된다고요?
근세이야 안 써도 돼요. 단언코 말합니다. 안 써도 돼요. 형, 제가 오늘 근세이야 쓰는 거 봤어요? 못 봤잖아요. 네.
안 써도 돼.
안 써도 돼요.
나 카즈미 시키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지? 일단 아바바브 해볼게요. 세이야 한번 해볼게요.
너무 멀고.
네, 이 정도, 근데, 아까, 뭐야, 잘 쓰네.
잘 쓰네.
장난해?
장난 나라는 지금 아니야.
말하니까 바로 안 나가잖아요. 아, 진짜 짜증나.
이 정도 거리는, 가깝다고 봐야 돼요. 이 정도 거리는. 네, 딱 이 정도 거리에서만, 지금 이 정도 거리에서 깔아주면 좋거든요? 세이야를.
이거 횡으로 피하기 어렵죠?
어려운데 피해지긴 해요. 한번 써보시겠어요? 피해볼게요. 아유, 깜짝이야. 아유, 저도 못 피하잖아요. 피해지긴 해요, 근데.
피하는데요?
피하기 어려워요, 이거.
그래요?
그래서, 그렇게 막 근설트, 그러니까 근세이야까지 이 정도에서까지 쓸 필요는 없고요.
네.
이 정도에서 써주는 게 좋아요. 넉넉하게 command. 이 정도에서는 쉽게 나가잖아요. 아니네?
<laughs>
자괴감이 든다.
근데 이 정도 거리에서는 쉽게 나가니까 이거 가지고 카즈미가 유리한 건 아니거든요, 사실.
그거 하고 나서 분리해요?
네, 그래서 이렇게 뒤로 빠져야 돼요. 아이고.
딴 거 하지 말고?
네, 이런 식으로 뒤로 빠져가지고 왼어퍼로 허치는 거 때리던가. 아이씨.
이렇게?
네. 안 닿잖아요.
아, 뭐야.
어우씨, 이것도 안 닿네? 그래서 보통 이렇게 앞으로 가서 때리거든요.
아, 상대방들이요?
그러니까 이게 이득기가 아니라는 걸 아니까 사람들이 막 대시해서 이렇게 기술 쓴단 말이에요.
앞으로.
그래서 뒤로 빠져가지고 기술 써줘야 돼요. 좀 골려먹고 싶다 싶으면은, 아이, 뭐야 이거.
쉽다면은?
이런 거 써주면 돼요.
헐. 그냥 지르기구나.
네. 이런 식으로 원잽 RK 하면은 개기는 걸 다 카운터 내거든요.
카운터 나고 뭐 없어요? 호! 거래 나온다요!
방금은
기모찌 와르이가 아니에요.
<laughs>
기모찌 아주 좋아요.
방금은 제가 실수한 거긴 한데
네.
RK하고 뒤 오른손.
이게 다예요?
네.
여기선 나살문 안 쓰나봐요?
나살문 썼잖아요, 마지막에.
아, 어떻게 되죠? 이거 하나 했던 것 같은데.
네, 이게 시작이고요.
땅, 땅.
이게 여기서 어려워요.
어떻게 하는 건데요?
대시하고 반시계 횡신, 앞 왼발 이거. <laughs> 이게 좀 어려워요. 최대 데미지 뽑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 네, 이게 최대 데미지입니다.
난다요. 이거 말고는 없어요? 카운터 쳤을 때 좀 더 약하게 때리는 거?
요거하고 똑같이 하면 돼요.
플리즈.
네, 요거 그냥 대시해서 요거하고 요거 하면 돼요.
이거는 할만하겠는데? 뭐가 다르지?
네.
뭐가 다른 거야?
왼업 한 대 더 들어갔잖아요, 아까는.
이거요?
네.
아, 이거 정도야 뭐 빼도 돼. 괜찮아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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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자. 대시해서
오케이, 나 알았어. 어떻게 쓰는지. 뒤졌다. 이거죠?
네네.
오케이, 알았어.
아, 좋습니다.
이게 끝인가?
스크류는 안 돼요. 이게 스크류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시작이에요.
아, 어, 어.
스크류의 시작.
쩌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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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많이 하네.
키마스.
짬타이트.
같이 개사기 아니냐? <laughs> 뭐지? 또 누구냐?
또.
또?
띠디디.
또 이제 뭐 콤보적으로 알려줄 게
뱉어. 뱉으란 말이야.
이제 없어요?
더 뱉어.
없는데?
이제 없어요? 그럼 이제 한 판 하면서 제가 선생님 운영 좀 볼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일단 좀 죽으세요.
예, 예.
하!
<laughs>